네, 안녕하세요. 패트롤캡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덱 압축 개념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포켓몬 카드 게임을 잘하기 위해서 꼭 알아야 하는 덱 압축에 대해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덱 압축은 현재 상황과 미래의 상황을 고려해 덱에 필요없는 카드를 배제시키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덱의 순도를 높이는 과정입니다. 덱을 압축하는 기술이 왜 필요할까요? 포켓몬 카드 게임을 하다보면 모야모로 패견제를 맞았는데 패가 말려서 진 게임, 혹은 역이용을 사용했는데 원하는 카드가 나오지 않아 생각했던 움직임이 실패한 경우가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덱 압축 테크닉을 익혀야 하는 이유는 원하는 카드가 나올 확률을 높여주고 필요 없는 카드가 나올 확률을 줄이기 위함입니다. 운 요소가 개입하는 카드 게임인 만큼 플레이어가 통제할 수 있는 요소인 덱 압축은 게임의 승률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특히 포켓몬 카드 게임은 초반, 그리고 후반에 필요한 카드가 분명한 특징이 있기 때문에 덱 압축을 통해 불필요한 카드를 걸러내고 지금 상황에 필요한 카드를 뽑기 위해 덱 압축은 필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덱 압축을 하기 위해서는 덱 압축을 하기 위한 카드가 필요하겠죠? 현재 지에이치아이 환경에서 거의 모든 덱에 들어가는 하이퍼볼이 대표적인 덱 압축용 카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이퍼볼은 단순 예시이며 박사의 연구, 대지의 그릇같이 코스트가 필요한 덱의 경우를 덱 압축이 가능한 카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피지기면 백점불태, 현 Standard Regulation 지에이치아이에는 다양한 덱들이 자리잡고 있습니다. 예시를 하나 들어봅시다. 날뛰는 우레 덱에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카드를 생각해주세요. 날뛰는 우레 이엑스, 풀 오거폰 이엑스, 올린 박사의 기획을 바로 떠올릴 수 있으실 겁니다. 만약 드래펄트 vs 우레 대면에서 드래펄트의 투로 박사의 시나리오가 들어간 리스트라면 이 대면에서 투로 박사가 꼭 필요할까요? 필요한 게임이 나올 수도 있다는 가능성은 배제할 수 없지만 아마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불필요할 것입니다. 드래펄트가 일 턴에 기절할 가능성이 높고 후퇴 불가 등의 묶기 전략을 당할 가능성은 낮기 때문이죠. 이처럼 대전 시 상대의 덱의 특징과 운영 방식을 염두에 둔다면 이 대전에서 필요한 카드가 무엇인지 불필요한 카드가 무엇인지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필요의 유무가 구분되었다면 코스트로서 활용될 카드들을 쉽게 고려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나의 덱을 알아야 됩니다. 드래펄트의 경우 상대의 덱에 따라 prize 여섯 장 취득 설계와 과정이 상이합니다. 몇 차례 스펙터 다이브, 어느 정도의 커스범, 플라잉 엔트리, 그리고 몇 차례의 보스, 카운터 캐처가 필요한지 게임 과정과 플랜을 미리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이러한 과정을 미리 생각하지 않는다면 자칫 하이퍼볼의 코스트로 승리의 가능성을 trash할지도 모릅니다. 따라서 포켓몬 카드 게임을 잘하기 위해서는 의식적인 덱 압축이 요구됩니다. 당장의 필요에 구애받지 않고 숲을 보는 덱 압축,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앞선 내용을 짧게 요약해보자면, 첫째, 상대의 덱의 특징과 운영 방식을 알자. 둘째, 그것에 대응하기 위한 나의 플랜과 필요 없는 카드들을 숙지하자. 셋째, 이번 대전에서 필요한 카드와 필요 없는 카드를 구분하자 정도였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압축의 방법 그리고 주의점을 알아봅시다. 첫 번째, 경유하기입니다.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마하서치로 기로치를 내리고 싶다면 바로 기로치를 서치하는 것이 아닌 네스트볼이나 하이퍼볼을 가져와 그것을 경유해 기로치를 서치하는 것입니다. 이후 볼류가 더 필요하지 않겠다는 판단하에 볼을 경유해 기로치를 찾음으로써 덱에 불필요한 카드를 한 장 줄일 수 있습니다. 무언가를 경유하는 과정에서 카드를 소모할 수 있기 때문에 덱 압축의 기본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패 줄이기입니다. 포켓몬 카드 게임은 패가 덱으로 되돌아가는 일이 잦습니다. 패에 불필요한 카드를 남겨놓았다가 패견제로 인해 덱으로 되돌아가게 된다면 덱의 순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경유하기와 마찬가지로 필요 유무의 판단에 따라 볼을 사용하고 대, 대상 없음을 선언하거나 코스트로 활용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드로우입니다. 덱에서 카드를 뽑는 직관적인 행동. 드로우는 가장 기본적인 덱 압축입니다. 현 환경에서는 정찰지령, 거래, 보너스 코인, 역이용, 병록의 춤 정도가 대표적이죠. 복수의 드로우 시스템을 이용하는 과정에서는 폭발적인 덱 압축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일 번 드로우 시스템을 이용해 나온 카드로 덱 압축을 하게 되면 이 번 드로우의 순도가 높아지고, 이 번 드로우로 나온 카드로 덱 압축을 하게 되면 삼 번 드로우의 순도가 높아집니다. 정찰 지령과 같이 선택의 요소가 포함되어 있다면 비교적 확정적인 성격이 약한 역이용 등의 시스템을 사용한 후 쓰는 것이 좋겠죠. 패가 늘어나면서 선택의 근거가 풍부해지기 때문입니다. 이는 필요 카드가 복수의 경우일 때 큰 도움이 됩니다. 거래의 경우에는 두 번째 패 줄이기와 연관된 드로우 시스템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은 주의점입니다. 우선 prize checking이 필수입니다. prize에 들어간 카드들에 따라 필요 유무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낚싯대, 친구 수첩과 같은 자원 재생 카드입니다. 이 카드들은 필요한 카드들을 덱에 다시 재생시켜주는 고마운 친구들입니다. 그러나 기타 다른 필요 카드를 뽑을 확률을 낮추게 하기도 합니다. 기어나 그릇, 볼류 등 바로 서치할 수 있게 하거나 최후반에 사용해 순도 높이기에 일조할 수 있는 활용이 요구됩니다. 오늘은 포켓몬 카드게임 고수가 되기 위한 첫걸음, 덱 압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도 패트롤캡 채널은 포켓몬 카드게임 연구 채널로서 다양한 팁을 영상으로 제작하고자 합니다. 이번 영상으로 의식적인 덱 압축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영상에 나오지 않은 본인만의 덱 압축 방법 혹은 팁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